안녕하세요. 여기 커피가 맛있다 그래서 원두도 사고 비엔나 커피가 겨울 시즌 메뉴라서 먹어보려고 샀어요. 원두 사온 데는 증가로 커피 공방이라는 곳인데 예전에 제가 추천받았었거든요. 명지대 쪽에 있는 로스팅하는 곳인데 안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은 없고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다가 오늘 처음 가봤는데 되게 사장님들도 엄청 친절하시고 그 대회에서 상을 되게 많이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기대를 듬뿍 안고 원두를 샀습니다. 어제는 종일 집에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나가야지 하고 원두를 사고 커피를 사서 도서관을 가자 해서 도서관을 갔는데 오늘은 차를 가지고 나갔는데 주차할 데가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급하게 책만 빌려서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제목이랑 그냥 표지만 보고 바로 책을 빌려왔는데 무엇도 아닌 모양으로 김지원 에세이. 근데 뒤를 보니까 딱 제가 좋아하는 빠더너스 문상우님이 여기에 딱 오늘 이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표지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책 표지도 너무 예쁘죠. 제가 읽어보고 재밌으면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요미네요. 미니 붕어빵 3개. 날이 추워지니까 밥을 먹어도 배가 안 불러요. 큰일이다. 눈이 하트랍니다. 크크크. 쿠키탱 맛있어요. 안에 팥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너무 맛있어. 지금 하나도 안 들려. 여기 왔는데 서울역에 사람도 엄청 많고 엄청 커가지고 일단 언니 오빠를 만나서 구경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오, 괜찮은데? 아, 귀엽다. 이거 유령 귀엽다. 그치? 예쁘다 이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거 봐.
귀엽다. 이 컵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워. 아, 여긴 티인가 봐. 와.
가능해요?
네. 잘 보이지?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아,
이거 하나.
네. 아,
오, 그러네. 감사합니다.
지금 홀 사이즈는 할인 판매하고 있어서.
안 달다. 하나도 안 달아.
뭐야 얘?
아, 먹어야 되는데.
신년 운세를 고를 수 있는 거야?
어, 뒤에 적혀있는 운세가 있는데요.
오.
1월에는 작은 노력이 큰 성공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예쁘거든?
아니거든, 내 것도 예쁘거든.
내게 예쁘거든?
<laughs> 내 것도 예쁘거든.
내게 예쁘거든? 내게 예쁘거든?
진짜 맛있어. 귀여워. 사람이 너무 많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귀여워요. <laughs> 나온 건가?
네, 열어보실까요?
아, 나왔어. 감사합니다. 귀여워. 와, 너무 예쁘다. 우리 친구들입니다. 악몽, 피으. 동생이 언니한테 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따뜻다. 따스와. 와, 진짜 오고 싶었다. 오고 싶었다. 스타벅스에 자리가 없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겨우 들어왔습니다.
저가 수아치노.
오빠 거네?
응.
이거는? 디카페인? 아, 우리 셋 다 다른 거 시켰는데 왜?
다 다르게 왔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가 뭔지 알아와야지.
이건 내 거야. 이건 아니.
맛있어? 맛있어? 오늘 문화역 서울에서 그 마켓 갔다 왔는데 어떠셨어요, 다들?
따뜻했어요.
오케이. 크리스마스 느낌이 엄청 많이 들죠?
예.
사람이 좀 많아도.
예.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빠가 알지?
홍대까지 다녔어.
내리막에서. 전 사이다요.
사이다 하나. 하나. 감사합니다.
생선이랑 우리는 아, 이거 뭐였어? 히레.
히레 생선.
어. 깜짝이야.
다른 사람 누가 그랬어? 그럼 네가 스스로 그런 거야? 귀신 나왔다?
깜짝 놀랐다.
구독자 못 갚았다.
죄송합니다.
딴 데선 잘 안 먹어.
냄새가 없네. 잡내가 없다. 죄송합니다. 그만. 너무 예쁘다. 한지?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인데 아침부터 약속이 있어서 나왔어요.
중에 하나. 오믈렛 중에 하나. 지나가는 것 중에 골라.
팬케이크 하우스.
이분들 레드, 저분들 레드, 이분들 레드.
아, 저도 여기.
이분은 초록.
초록이 혼자네.
저는 나무. 전 나무.
자기도 그거 가실 거예요?
아, 저 친구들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니야, 오늘 아니야.
난 레드.
그거라도 레드야. 그래가지고 내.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좀 현지 쪽에 놔.
좋아. 감사합니다. 야채부터.
배고프다.
와요. 맛있겠죠? 나도.
처음에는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네. 와. 반짝반짝. 반짝반짝. 여기 좋아요? 헤이라. 탐색 중. 어야. 왜?
오. 정말 특이한 곳에 있군요. 또또씨. 자리가 있어? 오. 좋아. 잡채를 주다니. 너무 좋아.
어떤 사건이 있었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하셨어.
짠할까요?
짠. 나왔다. <gasps> 맛있겠잖아.
어머, 보글보글.
먹어. 맛있지?
맛있다.
응. 이번에 진짜 힘들 때는 계속해서 내가 너한테도 계속 연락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너한테 얘기하는 게 너무 힘이 됐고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근데 지금 딱 이 시기에 나는 내가 성장한 거는 어떻게 보면 겁나 힘든 상태에 직장인이 돼서 송년회를 하고 있겠다. 약간 이런 상태인데.
제가 새해 맞이 달력을 구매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곽명주 작가님의 달력입니다. 너무 예쁘죠? 우와. 벽에 걸어둘 수 있는 달력이에요. 너무 예쁘다. 우와. 종이가 막 아주 두껍진 않고 적당한 두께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끈이 있어서 그냥 이 끈 그대로 달아둘 수 있는. 짜란, 이 친구는 뒤집으면 얘도 달력이에요. 얘도 붙여둘 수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성공적.
성씨 스테이크 굽기.
아, 어, medium well.
네.
웃는 거 뭐임? 미치겠네 진짜.
와인은 프랑스 쪽으로
왜 웃냐고.
그래. 저기 아저씨하고 아줌마하고 사이가 되게 좋아.
아 정말.
누구 맘대로 아줌마예요.
그럼 뭐라고 불러요?
잘 나오네. 들깨가루 좋아. 맛있겠다.
둘, 셋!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저희가 못 먹고 삼형제예요. 근데 맛 밸런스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살짝 이제 단짠 있고 저희 슴슴이라서 뭔가
완전. 뭐야?
아니, 아까부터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이제 안 쓰러질 것 같아.
우와.
방금 뭐야?
한 번의 도수를 투입하신 후 확인 또는
그지? 여기야? 여기야. 응, 가봅시다.
아, 그래, 안 했는데. 이미지가 나왔는데. 미안한데.
웃기다.
애기 엉덩이
아, 언니 너무.
교토 스타일이야.
대출 처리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대출금 통이 열렸습니다. 책을 꺼내 주십시오.
결혼식 참석 완료?
두부를 단단하게 잘 만들었네. 너희 엄마가 옛날에 책 읽는 걸 참 좋아했다.